안녕 하신까?
안녕하세요. 하신 아.
구멍에다가 가까이.
안 깨집니다, 이건.
아우,
맛이 없는 거예요?
야, 와다닥 뿌려 먹어야지.
너무 달아.
아, 달아요?
엄마 좀 까줘. 여기에 와다닥.
뭔 소리야?
안전하게 좀 해줘. 와다닥 지구본에 뿌려 먹어야 되는 거 몰라?
아, 거기다 한 다음에 찍어 먹을 거야?
진짜 맛없을 듯. 소다 맛에 콜라 진짜 맛.
색이 이래요.
딸기 소다 콜라 맛이 섞인.
응, 저기. 어, 뭐 이래 되셨다. 어, 어서 너무 많이 묻혔어. 먹어도 돼.
너무 짜.
맛있어? <laughs> 무슨 맛인지 설명해줘.
아, 이거 이거 이거.
그 톡톡 터지면서 뭔가 겉에는 겉에 그 파란색 있잖아요.
소다 맛. 소다 맛.
뭐라고? <laughs> 발음을 똑바로 해야지.
겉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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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는 그 파란색 있잖아. 그거는 뭔가 그냥 아무 맛이 안 나는데 안에 무슨 제 안에 무슨 소스가 있는데 그게 맛있어요.
어, 지구젤리 안에 소스가 있어요?
와다닥을 하니까 좀 더 짭조름하고.
와다닥이 뭐예요? 입에서 톡톡 터져요?
네, 입에서 톡톡 터져요.
예, 예. 이거 모르는 사람 없어.
아빠 어렸을 때도 그거 있었습니다.
그러면 야, <laughs> 살이 꼈어?
어, 맛있겠다.
너무
어, 꿀꿀꿀꿀꿀꿀꿀.
영뚱이는 위가 안 좋아요. 우와.
어떻습니까?
사이다 맛.
오, 맛있어요?
엄청 달아.
음, 진짜 사이다 맛이네.
어, 엄청 쉬워.
사이다! 가슴이 뻥 뚫린다, 사이다!
뭐해?
뭐해?
눈눈 사이다!
몰아줘 아저씨 왔다.
자,
여기에 와다닥을 찍어 먹어볼까요?
그래.
어, 하리보 아닙니까?
네, 하리보 짠 게 묻혀져 있는 거예요.
하리보라예.
먹어보겠습니다.
그렇게 해야 뭐
근데 마스크는 이마에 왜 쓴 겁니까?
<laughs> 웃기려고.
그 전에 소스 그게 웃겨서요.
옛날 중국 변발 같습니다.
변발, 변발.
변발. 여기 대머리, 그 마스크 있는 부분이 대머리인 중국 변발.
흰머리! 딱 그냥 하는데 별로 안 나요, 소리가. 조금 찍어서. 자, 일단 저희 엄마가 아이디어를 내준 건데요.
그래다 한번
너무 긴장이 됩니다. 바로 이 프링글스에
프링글스.
꿀젤리를 올리고 와다닥을 올리고 먹으면 먹으라고 했어요. 먼저 해보세요.
엄청 먹어라.
먼저 해보세요.
좀 짜고 엄청 달아, 엄청.
짜?
짜요, 짜요.
꼭 달아.
어, 너무 많은데? 조금만 넣어. 어, 다시 들어간다. 어, 응가 같아. 응가 나오다 들어가. <laughs> 응가 쭉 나오다 들어가는.
아이,
오! 옛날 그 고스터 고스터바스터즈의 먹깨비 같다 저거.
쭉 올려, 올려.
어, 먹깨비의 침이에요.
올려서 이렇게 들어.
어, 먹깨비 알아?
반대로, 반대로.
어.
창민아.
어떻게 알지?
어. 자, 이제 와다닥.
그래서 하고.
아니, 이 젤리를 한 개 넣어줍니다. 저희 동생이 먹을 거죠. 나중에 사갈 거예요.
아니요. 누가 먹는데?
바다 꾹.
가위가위보를 해. 안 내어진다, 가위가위보. 예! 어.
와 또 해. 아, 난 먹기 싫어.
아니, 규칙을 지켜야 되지 않습니까?
나 죽어.
아버지? 지켜야 되지 않습니까?
엄마 나 죽지 않을까?
규칙은 뭡니까? 아홉 가지 법칙입니까? 규칙? 규칙을 지켜야 되지 않습니까? 규칙?
누가 먹어야 됩니까?
<laughs>
제가 이겼는데 가위가위보에서.
이긴 사람 마음이죠.
그건 영주이가 먹읍시다.
누가 먹는데?
<laughs>
잼민이들의 하루 정말 맛없는 하루.
맛있을 것 같아.
응.
단짠단짠.
잠깐만 잠깐만.
고민조 같은 게 붙었습니다. 무슨 화면 안 보이시겠죠? 자, 준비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저희 영중이 힘들어서. 자, 많이 따라요. 됐어. 다 먹어, 이 정도는 저희 영중이는. 자, 먹어요.
신이시여.
어, 그렇지. 영지 잘한다.
저 이거 못하겠어요.
먹어.
여러분 눈 감고 십 초를 세주세요.
좀 더
삼 초.
삼, 이, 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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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중님 괜찮습니까? 어, 어, 불견.
무슨 맛인지 설명해 주세요.
어, 어떻습니까? 어, 어, 나온다! 나온다!
주세요.
어, 나온다! 나온다! 맛을 설명해 주십시오, 영중님. 아빠 한 개 만들어줘서.
아빠도 만들어.
맛있을 것 같은데 맛없다 그러지?
응.
그 응가는 조금만 넣어주세요.
아유, 안 돼요, 조절이.
어, 들어간다. 다시 들어간다. 어우. <laughs> 시끄럽게 굴지 마. <laughs> 다시 들어간다. 집중이 안 되잖아.
<laughs> 아, 이거 진짜 좀 조심해.
뭐라고 말하자면 프링글스 맛이 나, 나면서 갑자기 토 맛이 나면서
됐어, 이제 뒤집어.
그렇지.
그 다음에 콜라 젤리 맛이 나는데 거기에 토 맛이 섞여 있는 거예요.
토 맛이 난다고?
맛이 왜 넣어?
왜?
어, 묻었어요.
괜찮아요. 빨아 먹어요.
묻었습니다.
빨아 먹어요.
맛있는데 왜 맛없다고 할까요?
맛있, 맛있으면 맛없다고 할 거야.
아빠는 특별히 이걸로 해줄게.
맛있으면 맛없다고 할 거야.
오, 큰 젤리 넣었어.
<laughs> 오도독 넣어줘야지.
와다닥을 좋아합니까?
와다닥. 오도독.
남아있네.
오도독, 오도독 뼈야?
여러분 이건 따라하지 마세요. 정말 맛없습니다. 안 돼요, 안
어, 그래?
따라할 거면 따라 하세요.
돼요, 안 돼요.
넣어주세요, 빨리.
자,
따라해도 되지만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.
어른들의 입맛에는, 오이, 왜 이렇게 와다닥 많이 해.
<laughs>
어른들 입맛에는 맞나? 한번 제가
저희 아빠가 희생하겠습니다.
지금 와다닥 엄청 많이 넣었습니다, 여러분.
또. 자,
이거는 이거는 풀 응가 아닙니다.
아빠 죽을걸요?
이건 젤리.
<laughs> 먹깨비 어떻습니까?
먹어보겠습니다.
<laughs> 얼굴이 붉긴 한데요? <laughs> 얼굴이 <laughs> 얼굴이 붉긴 해요.
말을 해.
말을 해줘요.
저건 다 먹어보고 말할 수 있는 거라.
<laughs> 아, 이거 나온, 나오는 건가?
음.
어? 어떻습니까?
아.
<laughs> 나온다! 나온다! 나온다!
두꺼비 같아.
맛있긴 한데, 맛있긴 한데, 영뚱이가 왜 토맛이 난다고 그런지 알 것 같아요.
나온다. 나온다.
어우!
이 젤리가 안 어울려. 저 풀젤리인가 하리보인가 이 둘 중에 하나가 안 어울려.
응가!
뭔가 정확히 안 어울려.
하리보가, 하리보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. 하리보가.
자, 영주이가 먹고 싶어서.
아주 맛있는 거죠.
비행기 연료.
와, 입구를 열라.
아니, 그냥 주라! <laughs> 잘 먹네.
그냥 마무리하세요.
응.
서로 만들어서.
여러분 안녕해.
여러분, 안녕!
어, 무서워.
끝.